안녕하세요. 슈나이더 일렉트릭 코리아에서 보호계전기를 담당하고 있는 엔지니어 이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보호계전기인 Easergy P3와 P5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차는 보시는 화면과 같은데요. 먼저 보호계전기에 대한 소개 및 기본 개념을 설명드리고요. 이어 P3의 구성, 특성, 그리고 P5의 구성 및 특성, 네 번째로 P3, P5에 대한 모델 선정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설명드리고, 최종적으로 P3, P5의 소프트웨어의 장점과 또 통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P3, P5의 보정, 보호계전기 소개 및 기본 개념에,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보시는 화면처럼 오른쪽에 스위치 기어 판넬이 위치해 있고요. 일반적인 보호계전기는 상단부에 위치해 있는데 인간의 머리의 역할을 하게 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련의 과정은 어, 하단부의 P, 씨티, 피티 또는 여러 센서들을 통해 전류, 전압, 뭐 각종 데이터들을 계전기가 받게 되고요. 그때 사고 전류 전압의 임계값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차단기 쪽으로 트립 명령을 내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갖게 됩니다. 예. 거기에 추가적으로 현대의 계전기들은 어, 스카다 통신 또는 진단, 유지보수 정보를 또 상위 스카다로 보내거나 유저에게 보내게끔 되어 있는데, 이러한 기능이 추가적으로 되는데, 어, 거기에 기본은 아날로그 데이터를 계전기가 전류, 전압, 온도, 회전 속도와 같은 이런 데이터들을 받아서 디지털로 변환 후에 그 각종 계측 값으로 이제 정보를 저장하게 됩니다. 이런 정보들을 기반으로 상위 스카다로 또 예, 전달하게 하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또 입출력의 상태를 받게 되는데, 차단기의 상태들을 받거나 또 외부의 어, 트립, 그 외 상태들, 이런 각종 스위치 기어의 상태를 계전기가 받아서 이 또한 스카다 통신을 통해 유저에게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그런 장, 어, 일련의 과정을 또 갖고 있습니다. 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세 가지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거기에는 음, 보통 Connected Product, Easergy Control, Edge Control, 그리고 Analytics Service라고 이렇게 세 가지 플랫폼으로 나눠져 있는데, 어, 슈나, 어, 보, Easergy P3, P5 보호계전기는 예, Connected Product에 속해 있는 제품군입니다. 예, Easergy P3, P5의 포트폴리오는 그 보시는 화면과 같은데요. P3, P5는 미들 레인지에 속해 있는 계전기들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배전단 보호에 가장 최적화된 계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Easergy P1이 있고요. 향후에 P7이라는 계전기가 출시 예정이고, 현재 하이 레인지라고 할 수 있는 transmission line, 송배전단은, 송전단은 특히 세팜 또는 마이콤과 같은 다른 모델의 계전기로 커버해서, 커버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으로 피쓰리의 구성 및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예, 일반적으로 피쓰리는 보시는 화면과 같은 두 가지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의 경우 표준형 모델이고요. 오른쪽은 고급형 모델이에요. 저희가 보통 뭐 어드밴스드 타입 또는 유니버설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표준형 타입의 경우에는 일반 배전용 보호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범용 보호 기능을 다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feeder, transformer, 모터, voltage, frequency, capacitor와 같은 여러 보호 대상을 다 커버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반면 고급형의 경우에는 팔십칠이라는 차동 보호를 지원하게 하고 있어서 어, 더 상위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 있기 때문에 좀 더 유연하게 사용자분들이 조-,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어, 가운데에 영문자가 존재하는데 이 영문자들은 보호 대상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래서 F의 경우 feeder, 하지만 트랜스포머도 어, 변압기 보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M은 모터 보호용, G는 발전기인 generator 보호용, 그리고 L은 line differential용, 이와 같이 각 보호 대상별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분들께서는 아, 이 계전기가 어느 목적을 위해서 쓰는 것인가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좀 더 편안하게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계전기입니다. 예. 좀 더 자세하게 표준형 모델에 대해서 좀 살펴보자면요. 어, Easergy 피 쓰리 유 유니버설 타입의 경우 십, 이십, 삼십과 같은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나눠져 있고요. 어, 십의 경우에는 가장 큰 차이점이 이제 통신이 안 된다는 네, 단점이 있지만 가격은 또 저렴하고요. 거기에 네 개의 씨티와 한 개의 피티를 갖게 되죠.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전류만 보호할 수 있다. 전류 보호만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더 전류 보호용에 통신은 필요 없다. 이런 솔루션에 적합한 계전기고요. 추가적으로 두 개의 입력, 다섯 개의 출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의 경우 십하고 크게 차이 나는 부분은 통신을 지원한다라는 부분, 그리고 디아이 디오 수량이 열 개, 다섯 개, 여덟 개, 여덟 개 이렇게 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피 삼육삼공, 요 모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델인데요. 이 모델의 경우 네 개의 피티를 갖기 때문에 당연히 전압보호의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전류 전압 보호를 다 커버할 수 있는 게 요 피 삼육삼공 모델이 됩니다. 그래서 피 이십 모델하고 동일하게 뭐 대부분 어, 지원하지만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홉 개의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디아이의 경우 십육 디아이, 그리고 십팔 디오, 십육, 십사 디아이, 십일 디오 이렇게 선택적으로 디아이, 디오 입출력을 선택적으로 예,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좀 더 자세하게 두 모델을 테이블화 했습니다. 예, 두 개의 큰 차이점은 보시는 팔칠이 지, 지원되냐, 그리고 아크 보호가 지원되냐, 이 차이점을 보시면 돼요. 이 어드밴스드 아까 고급형을 의미하고요. 고급형의 경우만 그 arc protection과 차동 보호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두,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디아이디오 수량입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씨티 입력이 예, 인출 가능하냐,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어, 고급형의 경우에는 인출형 타입이 아니, 아닙니다. 하지만 표준형의 경우에 인출형 타입이죠. 이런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좀 더 주요 특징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이 아홉 개까지 지원한다고 했는데 그 아홉 개는 예, 요 보시는 화면에 예, 프로토콜들입니다. 그래서 아이씨 육일팔오공 에디션 일, 이, 그리고 Modbus, 디엔비 삼 점 영과 같은 일반적인 전력 프로토콜은 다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컨트롤 쪽에 보시면 요 mimic이라고 하고 오브젝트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스위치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단로기, 그리고 차단기, 그리고 어, earthing 스위치, 이런 세 가지 타입의 스위치들의 어, 감시 또는 제어가, 아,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요만한 사이즈의 계전기가 여덟 개의 스위치를 제어할 수 있다? 어, 이것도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어서 좀 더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 음, 커뮤니케이션 포트 부분에서 두 개의 프로토콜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 이것도 장점이 되고요. 그리고 두 개의 하드웨어 인-, 어, 통신 인터페이스로 알제이 사십오 포트와 엘씨 포트라고 하는 광 포트를 지원하고 있다는 장점이 또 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알-, 아날로그 입출력의 경우 외장 모듈인 브이아이오, 씨비, A, 뭐 에이비, 에이에이, 에이씨 이렇게 갔는데 이 모델을 통해 아날로그도 지원하고 또 알티디 인풋 모듈도, 어, 외장 모듈을 통해서 지원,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이미 앞서 설명드린 거하고 중복돼서요. 뭐 아크 센서나 뭐 detectable한 에이치엠아이는 이것도 장점이 되기 때문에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Easergy P3 표준형인데요. 이 앞에 전면 패널에 대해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전면 상위단에 큐알코드가 있죠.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여러분은 저희 P3 계전기의 어, 데이터 시트, 매뉴얼, certificate 같은 각종 자료들을 다이렉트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딱 찍으시면 바로 저희 홈페이지로 넘어가요. 간단하게 모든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전면, 전면에 엘시디가 있고 표준의 경우에 좀 작은 편이긴 하지만 여기에 모든 mimic 다 표현하실 수 있고 계측도 다 표현할 수가 있는 그런, 예, 구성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홈 버튼, 이거 이에스씨, 이에스씨 버튼 또는 이 메뉴의 최종 어, 상위단으로 가기 위한 버튼인데 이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I 버튼은 이제 계전기의 정보나 리셋과 같은 그런 버튼으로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나머지 내비게이션 버튼은 일반 타사나 저희 모델, 다른 모델하고 동일하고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 에프 원, 에프 투라고 있는데 요 버튼은 이제 단축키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세팅을 다이렉트로 바꾸고 싶다, 그리고 명령을 출력을 바로 내보내고 싶다 했을 때 요 두 function key에다가 어떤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막 메뉴가 들어가고 막 해서 복잡하게 하실 필요 없이 이 단축키 버튼을 이용해서 바로 원하는 세팅을 바꾸실 수도 있고 명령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키 버튼이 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는 화면이 하단부는 이제 엘이디가 되는데, 이 엘이디는 첫 엘이디, 두 번째 엘이디는 그냥 고정이에요. 고정으로 돼 있고, 요 첫 번째 엘이디는 에프 원에 대한 엘이디, 두 번째 엘이디는 에프 투에 대한 엘이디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뭐 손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얘, 얘 누르면 불 들어오고 얘 또 한 번 누르면 불 꺼지고 이런 식이고, 그 두 번째 엘이디는 하나는 파워, 오른쪽에 있는 거는 유지보수를 위한 엘이디. 얘도 고정이 되어 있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엘이디, 요 표준형의 경우에 좌우로 네 개씩 해서 여덟 개의 엘이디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좌측에 버튼 두 개는 씨비 컨트롤을 하는 용도인데, 다이렉트로 이 버튼을 눌러서 씨비를 차단하거나 음, 투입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쓰, 쓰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P three 표준형의 후면 패널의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보시는 화면에 무-, 좌측에 씨티 모듈이 돈-, 예, 씨티 단자가 존재하고요. 여기 이제 전류용 씨티 단자가 되겠고, 우측에 있는 세 개의 모듈을 단자대들은 다 디아이디오와 같은 입출력 단자대인데, 특이하게 요 상단에 있는 위치에 있는 부분은 이제 브이티 채널을 위한 용도입니다. 그래서 다, 다른, 다른 부분들은 다 디아이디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하단부에는 이제 파워 단자가 있고, 여기를 통해서 이제 전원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엑스 포라고 할 수 있는 요, 요 슬롯이 엑스 포인데, 엑스 포 하단부에 이제 예, 엘씨 포트, 뭐 이더넷 포트와 같은 통신 포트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예, P three 표준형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씨티 모드, 씨티 단자대가 예, 인출이 가능하다. 이 장점을 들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요, 요 볼트 체결을 이제 이걸 풀러서 이 단자를 이제 빼낼 수가 있는데, 이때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 요 결선이 모두 단락이 되는, 예, 아시죠? 씨티, 씨티는 개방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아시다시피, 그래서 automatic shortening으로 해서 안정성을 구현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구현 때문에 결국 배전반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별도의 케이블 해체 작업을 하시, 하지 않으셔도 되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시간을 절감할 수 있다. 유지보수에 대한 교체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이게 결국 이러한 기능 때문에 가능하게 됩니다. 네. 아까 표준형 모델에 앞서서 어 이제 이어서 이제 고급형의 전면 패널 구성에 좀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준형에 비해서 크게 큰 차이점은 어, 요런 파워, 파워 엘이디와 유지보수 엘이디가 이제 별도로 이렇게 빠져나와 있다라는 거고요. 이게 명도 이렇게 명명도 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도 스패너 표시도 되어 있고, 그리고 좌측, 그리고 엘이디, 전반적인 엘이디에 대한 램프가 상, 상단으로 올라가 있죠. 그런 차이점이 있고, 수량도 좌우 일곱 개씩, 일곱 개씩 총 열네 개의 엘이디를 지원하고 있죠. 그런 차이점이 있고, 요 화면도 보시면 엄청 커졌어요. 그래서 어떤 mimic 화면, 우리가 에스엘디, single line diagram이라고도 하죠. 그 에스엘디 mimic 화면을 엄청 많이, 예, 그릴 수가 있죠. 각 뭐 정보들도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일반형, 우리, 음, 표준형에 비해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하단부 쪽은, 어, 뭐 다른 버튼들은 다 기본형하고, 어, 표준형하고 크게 차이는 없으니까 이 설명은, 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급형의 후면 패널 구성을 좀 살펴보면요. 보시는 화면처럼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하얀색으로 보이시는 게 표준형과 다르게 생겼죠. 이건 이제 저희가 인출을 못해요. 그래서 어떤 작업을 할 때 이 케이블은 다 우리가 해체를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실제 유지, 뭐 유지보수를 하시는 오퍼레이터 분들은 뭐 씨티티 단자대 어차피 common 시켜버리고 거기 자체적으로 sorting 하니까 크게 상관없다라고 하시니까 뭐 제가 볼 때 이게 큰 단점으로 적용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두 모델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는 또 똑같은 하얀색 모델이 하나 있네요. 요 차이는 아까 제가 삼십이 모델은 요 이가 이건선을 의미한다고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건선이라고 하면 씨티 이건선은 최소 삼상 씨티를 두 개 갖고, 그러니까 여섯 개의 씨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또 얘 씨티 하나 삼상, 얘 씨티 하나 삼상에서 요 우리가 말하는 차동보호 디퍼런셜의 경우 요 두 개의 씨티로 각각의 어, C, 음, 변압기로부터의 전류를 받게 됩니다. 반면 일반 뭐 에프 삼십, 삼십 같은 삼십 모델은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성이 되어 있죠. 이 씨티 단자가 하나만 있고 왼쪽으로는 다 디아이디오 모델입니다. 수량 엄청 많죠. 그래서 딱 봐도 일반 표준형에 비해서 사이즈가 넓으면서 디아이디오가 늘어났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거기에 통신 포트도 요 밑에 여섯 번째 슬롯에 예, 위치해 있고, 여긴 저희가 flexible하게 여기에 뭐 알제이 사십오, 알에스 사팔오 이런 다른 통신 인서, 인터페이스를 바로 적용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주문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표준형의 어떤 dimension은 좀 살펴보겠는데요. Dimension 사이즈 보시면 가로 백칠십일 밀리미터, 뭐 세로 백칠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표준형의 경우에 별도의 flush mount kit가 없어요. 그래서 이 판넬이에요. 판넬에서 계전기 쪽에 치부를 하기 위해서는 타공을 하셔야 되는, 이렇게 타사나 다른 모델의 경우는 이렇게 flush mount를 키트를 이렇게 제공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요 표준형에 대해서는 바로 치부를 하셔야 되는 걸 염려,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고급형의 경우에는 flush mount kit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계전기를 치부하는 게 아니고요. 요 flush mount kit를 먼저 치부하시고 요 키트에 저희 요 피쓰리 계전, 피쓰리 고급형 계전기를 치부하시는 거죠. 그런 방식인데, 고급형만의 장점이 있다면, 치부 방식의 장점이 있다면 바로 요 전면 패널을 detable하게 이렇게 떼, 떼서 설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스위치기어 판넬 내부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요 알맹이는 내부, 그 판넬 도어에 설치하는 게 아니라 내부에다가 설치하고, 판, 도어의 바깥에가, 바깥에는 요 에이치엠아이 요 모듈을 설치하면 되는, 이렇게 좀 공간을 생각해서 나온 이런, 이런 옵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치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예, 피쓰리의 강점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요약하고, 예, 피쓰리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예, 장점을 좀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제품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 표준형과 고급형. 그래서 유저가 어떤 어플리케이션이든 맞춰서 설-, 선택하실 수가 있다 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eSetup Easergy Pro라는 세팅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이 세팅 소프트웨어가 엄청 간단해요. 제가 교육했을 때 세 시간 정도만 제가 여러분께 교육해드리잖아요. 바로 엔지니어링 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제가 타사의 툴도 이용해봤고 저희 다른 프로그램, 따, 다른 모델도 이용해봤지만 뭐 이 소프트웨어 툴만큼 간단하면서도 쉽게 나온 툴은 없습니다. 그래서 장점으로 하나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웹페이지라고 하는 요 에이치엠아이 솔루션을 또 가-, 기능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아까 어떤 별도의 세팅 툴 없어도, 없이도 저희가 뭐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을 통해서 계전기 접속해서 세팅을 바꾸고 뭐 전력 계측값을 모니터링 할 수 있고 하는 그런 기능이 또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아이오티 기반의 기술을 바탕으로 스마트 앱과 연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나 애플에서, 어, 애플에서 저희 슈나이더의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시고 계전기와 접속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어떤 계전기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바로 보실 수가 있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분리 가능한 씨티 단자대가 있다. 그리고 이중화 프로토콜을 지원한다. 에이치에스알, 피알피 두 가지 지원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단일 펌웨어로 어플리케이션을 여러 개를 다 구현할 수 있다. 아까 요, 요거하고 요 제품 플랫폼하고 같은 말이긴 하죠. 그래서 단일 펌웨어라는 게, 어, 좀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아크 센서를 내장하고 있어서 별도의 전용 계전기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아크 보호를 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